경기 부천에서 슈퍼마켓을 운영하는 A씨는 최근 단골인 20대 청년이 남긴 봉투를 보고 놀랐습니다. 봉투 안에는 20만 원과 함께 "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두 분 외식하실 때 보태 쓰시면 기쁠 것 같습니다. 덕분에 살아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라는 손글씨 메모가 들어있었습니다. A씨는 기억을 더듬어 몇 달 전 실직으로 어려움을 겪던 청년이 라면 한 개를 외상으로 부탁했던 일을 떠올렸습니다. 당시 A씨는 안타까운 마음에 5만 원어치 생필품을 건넸고, 이후 취업에 성공한 청년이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다시 찾아온 것이었습니다. 이 사례는 부천시 온스토어 사업을 통해 실제로 있었던 일화입니다. 온스토어는 슈퍼마켓, 편의점, 반찬가게 등 지역 상점 종사자들이 어려운 이웃을 발견하면 생필품을 지원하고, 부천시가 비용을 보전하며 추가 복지 서비스를 연계하는 시스템입니다. 또한 부천 온마음 펀드를 조성해 취약계층 지원 프로그램을 더욱 다양화할 방침입니다. 경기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.